안녕하세요. 한정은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 10m, 20m 어프로치 기본기에 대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린 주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골퍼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이 어프로치를 할 때 일단은 이 어프로치는 멀리 보내는 클럽이 아니잖아요. 근데 10m, 20m 어프로치를 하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 스탠스의 넓이를 거의 7번 아이언 드라이버만큼 넓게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짧은 어프로치를 할 때 스탠스를 7번 아이언처럼 서서 공을 친다? 그러면 정말 많이 숙련되지 않은 이상 스탠스가 넓다는 것은 그만큼 몸을 많이 쓴다는 뜻이기 때문에 짧은 거리를 보내기에는 너무나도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m, 20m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할 때는요, 스탠스의 넓이를 조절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10m, 20m, 30m, 40m 점차적으로 스탠스의 넓이를 조절하는 게 가장 큰 키포인트입니다. 짧은 10m 어프로치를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골반 넓이보다 조금은 작게 서요. 작게 선 상태에서 여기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스탠스를 조절을 했어요. 조절한 상태에서도 어드레스를 하고 똑같이 스윙처럼 스퀘어하게 쓰거나 혹은 어드레스를 하고 중심을 왼쪽에 실으려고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중심을 그대로 하체가 다 막혀있는 상태에서 왼쪽에 실어놔요. 근데 이렇게 하체를 스퀘어하게 왼쪽에 그냥 이동해 놓은 상태로 중심 이동을 왼쪽에 두면 오히려 공을 칠 때 이렇게 왼쪽이 막히게 되는데, 이런 현상이 왜 나오냐? 이 어프로치는 정말 스윙이 작거든요. 이 헤드가 오른쪽 골반에서 왼쪽 골반까지밖에 안 가는 제일 작은 스윙인데, 그래서 하체를 회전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스윙 같은 경우에는 풀스윙 할 때는 백스윙 갔다가 힙턴하는 시간이 있는데 짧은 클럽은 하체를 회전할 시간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는 어드레스 때 하체 회전을 미리 만들어 주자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어드레스를 하고 스탠스를 좁게 섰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너무 스퀘어하게 서지 말고 왼쪽 발을 거의 한 엄지발가락 정도? <laughs> 엄지발가락 넓이 정도 뒤로 빼거나, 근데 이렇게 왼발을 뒤로 빼는 건 누구나가 다 알잖아요. 하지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이 하체, 힙을 약간 목표 쪽으로 한 10도 미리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드레스 때 미리 회전해 놓는 것 자체가 우리가 스윙할 때 하체를 회전해 주는 것과 동일한데 이게 왜 좋냐면요. 어드레스 때 하체를 회전해 놓으면서 저절로 내 몸의 중심이 왼발에 실리게 돼요. 자, 한번 봐보세요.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하체를 왼쪽으로 회전할 때 중심이 왼발에 실리게끔 이렇게 스퀘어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밀고 있는 느낌보다 이렇게 밀고 있는 느낌보다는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왼발을 뒤로 빼줘도 되고 스퀘어한 상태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하체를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왼쪽에 실어준다? 그러면 거의 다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실수를 하게 되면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에 중심이 남아있거나 혹은 공 치고 나서 뒤로 물러나는 공이 생기기 때문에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그 오른쪽으로 남아있는 실수가 훨씬 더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어드레스를 하고 스탠스 넓이를 작게 조절한 상태에서 이 하체를 왼쪽으로 10도에서 20도 정도 회전할 때 왼발에 탁 중심을 실어주고 제가 한번 어프로치를 한번 해볼게요. 하체를 왼쪽으로 살짝 돌릴 때 왼발의 중심이 한 6대4 혹은 7대3도 괜찮아요. 어드레스를 하고 왼발을 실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기본기잖아요. 왼쪽에 실어놓은 상태에서 중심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동하는 골퍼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를 했다시피 우리가 풀스윙을 하는 동안에는 백스윙 많이 갔다가 왼쪽으로 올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짧은 10m, 20m짜리는 오른쪽으로 중심이 이동하는 순간 왼쪽으로 중심이 다시 돌아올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하체를 왼쪽으로 회전해두고 왼발에 실었었을 때 백스윙 때도 임팩트 때도 팔로우 때에도 어드레스 위치의 중심이 유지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어프로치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거리 조절을 위해서는 스탠스의 넓이의 조절이 중요하다. 이 상태에서 좁게 서고 하체를 왼쪽으로 회전해주는 게 우리가 풀스윙할 때의 하체 다운스윙 전환과 똑같다. 그래서 어드레스 때 하체를 열고 왼쪽 실린 상태에서 이 실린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 이게 가장 좋은 어프로치 기본기인데 저 또한 그랬지만 여기서 잠깐 이제 어프로치를 하는데 손목을 정말 많이 쓰는 골퍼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어릴 때 이 진짜 짧은 공을 치는데 막 손목을 막 이렇게 엄청 풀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손목을 많이 풀어치는 골퍼분들을 위한 연습 팁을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어떤 팁이냐면 <laughs> 제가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이 티를 활용을 많이 하는데 이 티를 그립 이렇게 끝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 보이나? 작은 구멍. 이 구멍에다가 티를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티를. 정말 이 그립 이렇게 티 꽂는다고 잘못되지 않으니까 한번 티를 꽂아보세요. 티를 꽂아놓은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만약에 내가 오른손을 많이 쓰는 골퍼다 그러면 내 티의 방향이 공을 치고 나서 바라보는 방향이 달라요. 바라보는 방향이 오른손을 쓰는 순간 티가 오른쪽 허벅지나 배꼽 쪽으로 바라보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어프로치는 내가 어드레스한 상태에서의 손목을 피니시까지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여기에서 컨택도 좋아지게 되고 거리감도 좋아지게 되니까요. 이 연습 방법을 꼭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미스가 오른손이 많이 풀려서 이 티의 방향이 배꼽 쪽을 바라본다고 하면, 우리가 어드레스 때 이 헤드, 이 클럽의 모양을 그대로 두면 헤드보다 그립이 앞서 있어요. 핸드 포스트가 되어 있는데 10m니까 거의 양손이 오른쪽 주머니 그리고 왼쪽 주머니 갈 때까지 내가 어드레스 상태 헤드와 그립 위치 그리고 헤드보다 손이 앞서 있는 상태 그대로 그대로 피니시까지 유지를 해주자는 거예요. 이렇게 손목이 풀리지 않고 팔로우까지 유지가 되면 봐보세요. 거의 그립 끝에 놓여진 이 티가 왼쪽 옆구리나 왼쪽 주머니 쪽을 바라보고 있고, 손목이 풀리게 되면 왼쪽을 가로질러서 오른쪽 다리 쪽 아니면은 배꼽 쪽으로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스탠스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이 치고 나서도 유지가 되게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른손이 손목이 쓰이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도 그래서 오른손을 많이 쓰는 골퍼분들이 상당히 많고 이 오른손 손목 스냅에 의해서 실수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 내가 이렇게 지금처럼 티를 꽂은 상태에서 손목을 유지하는 연습을 했는데도 어프로치가 뒷땅도 났다가 탑볼도 났다가 거리 조절이 안 됐다가 하는 골퍼분들이 있다면 손목만 유지해서 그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짧은 어프로치를 할 때에도 공을 치고 나서 이 상체가 어느 포인트냐면 어깨부터 손까지의 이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이 상체 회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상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삼각형이 공을 치고 나서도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거든요. 보이시죠? 내 삼각형이 백스윙, 임팩트, 피니시 때까지 유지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이 삼각형이 너무 정지되어 있거나 회전이 없이 어프로치가 되면요, 팔이 이렇게 구부러진다는 거예요. 팔로우 때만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백스윙 때도 포함이고요. 임팩트 때도 너무 몸이 남아있게 되면 팔이 접히면서 삼각형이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손목을 정말 많이 쓰는데 손목을 유지해도 유지가 안 된다는 골퍼분들은 어드레스를 하고 삼각형이 유지된 상태에서 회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내가 몸이 정지된 상태에서 손목이 풀리는 이런 나쁜 동작들이 많이 해결되실 테니까요. 꼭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그린 주변 어프로치 10m, 20m 기본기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은 이 풀스윙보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게 그린 주변 숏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준비를 해볼 테니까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구독자분들의 애칭하고 이름을 고민하고 있는데 만약에 좋은 이름이 생각나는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제가 그 댓글을 확인하면서 좋은 애칭이 있으면 같이 고민해서 이름을 만들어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꼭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좋은 golf 하세요.